바빠 중학연산 조건이 주어진 연립방정식의 풀이를 공부하겠습니다. 연립방정식의 해를 알 때 미지수 구하기. 연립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졌네요. 그리고 해가 x equal 1, y equal 2로 주어졌을 때 상수 ab의 값을 구해보재요. 문자가 4개여서 복잡해 보이지만 해가 주어져 있으므로 해를 기역식에도 대입하고 니은식에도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럼 a-2b equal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 플러스 2a equal 4가 되어 ab에 관한 연립방정식이 됩니다. 이 연립방정식을 풀어볼게요. a-2b는 마이너스 1이고요. 두 번째 식은 첫 번째 식과 같이 a와 b의 순서를 맞춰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죠? 문자 a를 없애기 위해서 첫 번째 식에 2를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죠? 두 번째 식은 그대로 써주고 문자 a를 없애기 위해서 식을 빼주면 됩니다. 식을 빼줄 때 선생님이 주의하라고 했지요? 빼는 식의 부호를 모두 바꾸어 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2a 플러스 b 마이너스 4가 됩니다. A는 소거되고 마이너스 3b는 마이너스 6이 되어 b는 2가 되고요. 식에 b equal 2를 대입하면 a equal 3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연립방정식의 해를 한 해로 갖는 1차 방정식이 주어질 때 연립방정식이 이렇게 두 개로 주어졌어요. 그것의 해가 1차 방정식 y equal 2x를 만족시킬 때 상수 a의 값을 구해보세요. 연립방정식만 보면 문자 a가 있어서 xy 값을 구할 수 없어요. 하지만 이 두 방정식의 해가 y equal 2x도 만족시킨다고 했으니까 기역식과 y equal 2x를 연립해서 풀면 됩니다. Y equal 2x를 첫 번째 식에 대입하면 되니까요. 3x-2x equal 2 이렇게 되어 x가 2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X equal 2를 가장 간단한 y equal 2x에 대입하면 y의 값이 4가 되죠. 이렇게 한 다음에 니은식에 대입하면요. A의 값을 구할 수 있어요. X equal 2, y equal 4를 니은식에 대입하면 2-8 equal a가 되어 a는 마이너스 6이 됨을 알 수 있어요.
연립방정식의 해의 조건이 주어질 때 앞에서 우리가 해가 주어지는 것도 보았고 식이 주어지는 것도 보았죠. 여기서는 해의 조건을 식으로 나타낸 후에 푸는 것을 배웁니다. X의 값이 y의 값의 a배이다. 이렇게 되어 있다면 x equal a 곱하기 y로 놓고 풀면 됩니다. X와 y의 값의 합이 a이다. 이런 조건이 있다면 x 플러스 y equal a 이렇게 놓으면 되고 x와 y의 값의 비가 a 대 b이다. 이러면 x 대 y는 a 대 b 이렇게 놓고 내항의 곱이 외항의 곱과 같다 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bx equal ay라 놓고 풀면 됩니다. 꿀팁을 보겠습니다. 연립방정식을 풀 때요. a, b, x, y 이렇게 문자가 아주 많으면 복잡해 보이고 어려워 보이지만요. 이런 문제들은 해가 주어져요. 따라서 xy의 값에 해를 대입하면 결국 ab만 남게 되고 ab의 연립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실수코너 보겠습니다. 연립방정식이 이렇게 a와 b의 순서를 달리해서 나타내져 있다면 a는 a끼리, b는 b끼리 순서를 잡아야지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간혹 친구들이 이 상태로 그냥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실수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 순서를 잡는 것이 좋겠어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